대한민국 자주국방을 실현하는 KF-21 보라매 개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숨은 기여자 중 한 명은 박시몽 박사로 그의 기술적 영향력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박시몽 박사는 미국 F-22 랩터 개발에 참여한 전문가입니다. 그는 맥도넬 더글라스, 보잉, 록히드 마틴 등 미국 주요 방산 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총괄했습니다. 특히 F-22의 항법 및 무장 통제 소프트웨어 개발을 주도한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은 KF-21의 항전 시스템 구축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F-22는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관련 기술은 철저히 통제되고 있습니다. 박사님의 참여 자체가 그의 기술적 깊이와 신뢰도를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2014년 박시몽 박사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의 기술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이는 KF-X 사업이 본격화되기 전 중요한 전환점을 이루는 계기였습니다. 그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전투기 개발 전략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쌍발 엔진 구조에서 추력 통제 로직 설계의 중요성을 역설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F-21은 쌍발 엔진 구조를 채택한 것이 핵심 기술적 선택이었습니다. 이는 단일 엔진보다 강력한 추력과 손상 시 생존성을 제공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쌍발 엔진은 두 엔진의 추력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소프트웨어가 필수입니다. 추력 불균형은 기체의 균형과 기동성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박시몽 박사의 조언은 KF-21 항전 시스템 개발 초기 단계에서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노하우는 시제기 비행의 안정성에 직접 반영되었습니다. KF-21은 단순히 외형이 F-21을 닮은 전투기가 아닙니다. 디지털 심장이라 할 수 있는 통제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경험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로 인해 KF-21은 4.5세대 전투기로서 외형적 성과뿐 아니라 기술 내실에서도 글로벌 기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 기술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에 따르면 2025년 4월 기준 KF-21은 1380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2026년까지 2200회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 3회 이상의 비행이 진행되며 시험 조건과 환경은 점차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체의 신뢰성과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경남 사천 지역을 중심으로 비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는 남해 상공과 중장거리 비행구역으로 시험 영역이 확대되었습니다. 비행시간, 고도, 기동성 등 주요 항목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구조 건전성, 조종 특성, 착륙 안정성의 높은 신뢰성을 보여줍니다.
KF-21 개발은 단순한 전투기 제작을 넘어 기술 주권 확보의 상징입니다. 궁극적으로 엔진까지 국산화하여 자주국방을 완성하겠다는 목표를 추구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21,000파운드급 쌍발 엔진 국산화에 착수했습니다. 이 엔진은 KF-21에 탑재되며 극한 환경에서도 고성능을 발휘해야 합니다. 군용 항공 엔진은 소량 다품종 생산 체제로 자동화가 어렵습니다. 고도로 숙련된 인력의 수작업이 필수이며 정밀성과 품질 관리가 핵심입니다. 한화는 20년 이상 경력의 마스터 기술자와 국가공인 기능장을 핵심 인력으로 배치했습니다. 이들은 국산 엔진 개발의 핵심 자산으로 평가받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기술력과 생산 인프라가 고성능 엔진 개발 수준에 도달했다고 자평합니다. 이는 실질적인 기술 성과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한화는 직경 1m의 고효율 압축 팬 블레이드를 독자 개발했습니다. 이 부품은 전투기 엔진에서 가장 높은 정밀성이 요구되는 핵심 구성품입니다. 또한 중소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단결정 특수합금 소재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미국 주요 엔진 제조사에 납품 가능한 수준의 기술력입니다. 영국 방산 매체 셰퍼드 미디어는 한국이 전투기와 엔진 개발을 동시에 수행하는 유일한 국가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방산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포브스는 전투기 엔진이 국가 안보 기술 중 가장 고난도 분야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아시아 기술 패권 구도를 바꿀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전 세계 대부분 국가는 미국 GE, 영국 롤스로이스, 프랑스 사프란 등의 엔진을 의존해왔습니다. 이는 정치적 변수로 자주권을 제약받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터키는 F-35 프로그램 배제로 엔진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인도 역시 라팔 도입 시 프랑스로부터 엔진 기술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한화를 중심으로 고온 합금 소재, 정밀 가공, 냉각 기술 국산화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 독립의 핵심 기반을 형성합니다. 국내 연구기관 및 중소기업과 협력해 섭씨 1680도 이상을 견디는 니켈 초내열 합금 3D 프린팅 소재를 개발 중입니다. 2025년 말 실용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 소재는 초음속 추진체, 가스터빈 블레이드 등에 활용 가능합니다. 수입 고가 소재 대체로 경제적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스터빈 블레이드 재생용 레이저 cladding 기술 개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연간 2,500억 원의 교체 비용과 1,200억 원의 정비 비용 절감을 가능케 합니다. 연세대 조영희 교수는 한국이 1600K, 약 1327도, 급 항공 엔진 시운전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FA-51GE F404 엔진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또한 1800K급 초고온 엔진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는 GE F414 엔진, 미 해군 FA-28 슈퍼호넷 탑재, 과 동급의 고성능 모델입니다.
이 기술이 실현되면 KF-21의 슈퍼호넷을 능가하는 국산 엔진 탑재가 가능해집니다. 이는 한국 방산 기술의 획기적 도약을 의미합니다. 핵심은 내열 부품 성능 향상과 정교한 냉각 기술의 융합입니다. 연소실과 터빈 부품에는 정밀 냉각 채널 설계와 열차단 기술이 적용됩니다. 전통적 가공 방식으로는 복잡한 내부 구조 구현이 어렵습니다. 3D 프린팅 기반 복합 정밀 공정 기술이 이를 해결하는 핵심입니다. 국내 연구진은 두 가지 핵심 냉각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하나는 부품 내부 미세 공기 통로로 냉각 공기를 순환시키는 방식입니다. 다른 하나는 부품 표면에 냉각 공기를 직접 분사해 고열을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기술입니다. 이는 GE, 롤스로이스 등과 유사한 고난도 기술입니다. 3D 금속 프린팅 공법은 터빈 블레이드의 복잡한 냉각 채널 구현을 가능케 합니다. 이는 냉각 성능과 내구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시제품 테스트에서 충분한 가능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조만간 3D 프린팅으로 제작된 국산 엔진 부품이 실전 투입될 전망입니다. 한국의 고성능 엔진 개발과 낮은 양산 단가 발표는 해외 방산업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투기 엔진은 군사 안보 독점 분야로 여겨져 왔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등은 한국의 기술 독립이 기존 기술 우위를 흔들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한국은 신흥 수출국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방산 수출 전략과 안보 외교의 흐름을 바꿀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 도전은 글로벌 방산 시장의 판도를 재편할 잠재력을 지닙니다. KF-21과 국산 엔진 개발은 단순한 기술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자주국방과 기술 주권을 확립하는 역사적 여정의 일부입니다.